아 진짜 설마 승승 패패패 하겠어? 안녕하세요, 위들이입니다. 플레 승격전 이 편입니다. 전편을 안 보신 분들은 전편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상대팀 bottom은 애쉬와 세나, 줄여서 에 확실한 kill을 하기 위해서 Q를 찍고 대기를 합니다.
잠시 후.
상대방이 나타나지 않아 돌아갑니다. 쓰레쉬가 여기 있는 이유는 음... 댓글로 남겨주세요. 애쉬 W가 빠졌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돌아가겠습니다. 에코가 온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진짜로 끌어보겠습니다. 얌마! 자야가 죽을 것 같네요. 아, 진짜 죽을 것 같아서요. 에코가 갱을 온다네요. 세나를 끌어줍니다. 리신도 오고 있었네요. 이번 싸움으로 한 가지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포 차이 인정? 서폿의 시야 장악은 필수입니다. 상대 정글러가 top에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시야를 잡아줍니다. 정글러가 mid bottom 쪽을 향하는 것을 봤습니다. 사려줍니다. 애쉬가 궁을 날렸습니다. 리신이 온 것 같네요. 진짜 왔어. 느낌이 좋은데 브금 하나 깔게요. 블라디가 늦었지만 한타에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분위기가 좋은 상태여서 싸움을 걸어보았습니다. 아, 믿음이야 없어. 진짜 서포 차이 보여드릴게요. 나이스 전멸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트페가 다가옵니다.
애쉬가 빈틈을 보이네요. 끌어줍시다. 수고요. 플레 간다. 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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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플레 땅. 플래티넘 사티어. 반짝. 와, 드디어 처음으로. 와, 플레 간다. 와.